네, 초음파를 이용해서 동물을 퇴치할 수 있는 스마트한 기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대영마켓의 이동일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웃는 게 너무 이쁘신데 막 안녕하세요 이러셔서 한번 더 보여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대영마켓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 어떤 회사인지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 대형마켓은 라이다 센서와 이제 초음파를 이용해서 스마트 동물 퇴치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 퇴치하는 동물이 어떤 동물이죠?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유해조수라고 하면 까치, 까마귀, 비둘기가 있고요. 동물은 멧돼지, 고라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섯 가지 동물을 퇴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어떤 원리로 가능한가요?
저희가 라이다 센서를 이용해서 반경 이백 미터 이내에 동물들이 접근하게 되면 까치, 까마귀, 비둘기, 멧돼지, 고라니를 식별하여서 각 동물들이 싫어하는 초음파를 발사하여 퇴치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네.
음, 사람한테는 안 유해해요?
항상, 네. 네, 맞습니다. 사람 귀에는 들리지가 않고요. 이제 동물들만 들을 수가 있고 동물들이 들으면 이제 시끄러운 소리로 인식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줘서 퇴치하게 되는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장기적으로 그 동물들한테 유해하진 않고요.
네, 맞습니다.
잠깐만?
네.
아, 그럼 좀 괜찮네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트는 게 아니라 오면 작동하기 때문에, 예.
아, 약간 우리 오지마 경고등처럼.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근데 아까 소개하실 때 박사 과정을 하셨다고 얘기를 아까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이것 때문에 공부하신 거예요?
아니면 저희가 처음에 이제 라이다 센서랑 이제 초음파를 공부하다가 이모가 이제 까치에 의해서 많이 피해를 본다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응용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되었고, 이게 이제 운이 좋게도 적용이 돼서 퇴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음.
예.
아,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가 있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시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혹시 이모분은 어떤 피해를 입으셨어요?
네. 네, 네. 네, 저희 이모가 청송에서 사과 과수원을 하고 계신데 까치가 상품 가치가 높은 백화점에 납품할 수 있는 사과를 계속 쪼아 먹어서 농가에 큰 피해를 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과수원당 피해액이 연간 천오백삼십 원에 이르고 있어서, 예, 이 피해를 십분의 일로 줄이고자 하는 게 저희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커요? 아, 지금 좀 반이 오나요?
네.
십분의 일 갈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저희가 테스트를 계속 해보니까 농가 피해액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다고 해서 저희가 더 개발을 해가지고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까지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음, 음. 그럼 농가만 사실 타겟 시장이라고 보기엔 조금 지속 가능성에 있어서 작은 시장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초기 시장으로는 이제 사과를 했는데 사과뿐만 아니라 배, 복숭아, 블루베리 이렇게 확장 가능한 시장이 있고요.
네네.
저희가 이제 도심 쪽에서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이제 비둘기로 인한 피해가 많다고 해서 그쪽이랑 이제 공원 쪽에도 이제 문의가 많고요.
아,
저희가 해외 수출로는 아프리카를 시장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프리카에 현재 메뚜기로는 피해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아프리카 재단 선정이 돼가지고 그쪽으로 수출을 많이 진행해서 삼 년 내 매출 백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도움되는 아이템인데, 어, 이런 생각을 할 때까지 혼자서 여기까지 오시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혹시 팀 규모는 어떻게 되시는지.
네. 저희가 이제 세 명인데 이제 박사과정 중에 저희가 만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서로 의기투합해가지고 한번 소셜 벤처로 해서 사회에 한번 큰 이바지 해보자.
음.
그래서 창업을 하게 됐고요.
네.
저는 이제 수동적인 것보다 능동적으로 좀 살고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오, 박사과정 범생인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어떻게 또 창업을 하셨어요?
예.
어, 그리고 이렇게 사업을 하시면서 지금 확장 단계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하면서 생각하신 최종 목표, 그리고 내가 사회에 주고 싶은 어떤 가치?
네.
이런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초기 목표로 한 시장이 까치로 인한 피해를 입은 농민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농민들한테 꼭 필요한 제품을 만들어서 농민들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 게 저희가 첫 번째 목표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수출을 통해서 한국 사회에 더 많이 이바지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벌어서 한국 사회에 환원하시겠, 지금 약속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목표입니다.
<laughs>
예. 많이 벌어서 기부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진짜로.
예, 알겠습니다.
진짜 인상이 선하신데 목표도 진짜 선하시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 많이 발전되고 있잖아요. 이 과정 안에서 지난 일 년 동안은 또 소셜벤처 지원 사업 참여하셨다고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참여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이런 게 도움이 됐다, 뭐 이런 걸 느꼈다 하는 게 있으면 같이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올해 선정이 돼가지고 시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요.
음.
저희가 멘토링이랑 교육 통해서 저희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같이 모색하게 됐고, 무엇보다 네트워킹을 좀 잘 해줘가지고 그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말씀 들어보니까 뭐 멘토링부터 네트워킹까지 진짜 알차게 도움 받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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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저는 대전시랑 여기 대전창조경제혁신센터에 많이 이렇게 고마워하고 앞으로도 좀 많이 도움을 <laughs> 받을 생각입니다.
<laughs> 이래서 대표님이 되셨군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대표로서 역량을 잘 봤고요. 앞으로도 우리 대형마켓, 대형마켓이 지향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비즈니스 확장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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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